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만돌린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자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배불뚝이 만돌린이 생각보다 미끄러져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합니다. 여러 방법을 써보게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예전에는 다이소 가면 이런 미끄럼 방지 천을 사다가 잘라 가지고 여기에 대서 해본 적도 있었는데 다 소용이 없고 불편하고 막 테이프 자국이 떨어지고 밀려지고 여러 가지 힘든 점이 많았어요. 근데 제가 기타를 치니까 기타 에이드를 사용한 뒤부터 기타에도 마음이 이제 마음 놓고 연습할 수 있었는데, 이 인터넷에서 제가 기타 에이드를 준비했었는데, 아, 기타 에이드를 한번 만돌린에 적용해 보자 하고 했더니 너무 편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자 영상을 한번 다시 또 마련했습니다. 여기 기타 에이드에는 이렇게 조그만 꼭지가 있어요. 떼실 때 잡는 부분인데, 이 에이드 옆에 여기 조그맣게 달려있는 이 부분을 잡으셔야 잘 떼어지고 나중에 붙일 때도 전혀 지장이 없는데, 무작정 막 떼시면 옆에가 상처가 생겨져서 흠집이 잘 생기거든요. 어, 이 기타 에이드의 단점은 이 붙이는 후크가 너무 잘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 기타 치신 분들 이걸 권해드렸다가 아, 떨어져요 막 이러니까, 이럴 때는 제가 소개했던 기억이 어, 너무 미안해서 다음에 소개 안 해야지 하고 마음을 닫았었는데, 이제 제가 제 거라도 한번 쉽게 해보려고 투명한 걸 찾다 보니까 마치 마침 저기 다이소에 가서 여러 가지 후크를 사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제 크기가 똑같은 걸 고르다 보니까 이걸 사서 하게 됐는데, 어, 다이소에 가면 자국이 남지 않는 흡착식 후크라는 게 이 네 개에 천 원이에요. 근데 이제 이걸 원래는 여기에 지금 제가 여기다 끼워 썼는데, 여기에 원래 다이소에서 팔던 게 이렇게 쇠가 끼워져 있잖아요. 이게 쇠가 끼워져 있는데 이 쇠는 필요 없으니까 쇠를 전부 빼시는 거예요. 쇠를 빼고서 기존에 여기 후크에 여기 끼워져 있던 걸 하나를 이렇게 빼요. 여기에 끼워져 있던 후크를 빼고서 다이소에서 사온 후크를 이렇게 고무를 가운데 놓고서 동그란 가운데 여기다 꼽았다가 이렇게 올리세요. 그리고 여기에 손잡이 조그만 게 위로 올라오게 하고, 이 옆에는 동그란 속에 넣었다가 밀어서 밑으로 밑으로 놓고 이 손잡이가 옆으로 나오게, 나중에 이걸 떼야 떼기가 쉽기 때문에 이쪽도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준비하신 다음에 이 에이드를 대실 때 이 배불뚝이에 맨 아랫부분을 대면 점점 이렇게 세워지게 돼서 조금 연주하기가 더 편하고, 지판을 보셔야 되겠다 한 분들은 이걸 이렇게 눕히실 때는 아래쪽에 대시면 돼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위, 아래쪽에 이렇게 대면 높게 대지니까 이렇게 대고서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볼록 나온 부분을 꾹 눌러주세요. 먼지를 닦아내고 만돌린에 겉면을 잘 닦으신 다음에 넣고서, 만약에 나중에 떨어진다 그러면 뜨거운 물에 이 후크를 한번 넣었다 빼면 더 훨씬 잘 붙습니다. 그리고서 이걸 이제 무릎에 이렇게 닿으면 아주 편하게 연습을 할 수 있어요. 예, 그리고서 이걸 떼시겠다 그러면 아까 이렇게 볼록 나왔던 손잡이를 이렇게 떼시면 전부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손으로 손톱으로 긁어 파지 마시고 이 손잡이를 잡아서 그만 떼시는데, 보통 때는 그냥 항상 이렇게 다시 사용하실 때는 붙여서 꽉 눌러 갖고 계속 붙인 상태로 떼었다 붙였다 여러 번 하지 않고 항상 이렇게 해서 여기를 딱 접어서 그냥 보관해 놓으셨다가 또 연습하면 이것만 내려서 무릎에 꽂으시면 됩니다. 이러면 되는데 이제 이게 의자 높이가 맞아야 돼요. 보통, 음, 보통 높이 의자로는 이 어린이 의자처럼 낮은 의자 하면 밑에 발판이 필요 없이 이 후크만, 어, 뭐죠? 에이드만 딱 대면 발 높이하고 손 높이가 딱 맞아서 미끄러지지 않고 편하게 만돌린을 연습을 할 수 있어요. 연습할 수 있어요. 만돌린 연습을 할 수 있는데 대부분 이런 편한 의자가 집에 없어요. 아니면 침대 낮은 데라든지, 아니면 낮은 의자를 장만하시든지, 아니면 기존 의자를 가지고 활용하실 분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낮은 의자를 사용했었는데, 기존에 이렇게 높은 의자를 사용하신다. 보통 우리 사용하는 일반 의자는 발 높이가 조금 높아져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네모 상자를 마련해서 한쪽 발을 이렇게 올리고서 이 에이드를 딱 대고 하면 딱 높이가 맞아요. 근데 한쪽 발만 올리면 몸이 한쪽으로 쓸리기 때문에 몸이 비틀어지면 몸이 아프고 허리 아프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발판을 두 개를 준비하시든지 아니면 넓적한 판자 큰 걸 하나 해서 양발이 똑같은 위치로 하면 바른 자세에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의자 높이에 맞게끔 발판을 조금 높은 걸 택하셔서 받쳐주고 하셔야 된다는 거. 그렇지 않으면 낮은 의자에서 하시면 되고요.
네, 그렇게 해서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않는 상태에 어, 연습 환경을 조성하셔야지 편안한 연주가 되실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들이 그 만돌린의 트레몰로의 깊은 맛에 빠지셔서 열심히 연습하시고, 제가 노래마다 이렇게 영상을 반주 맞춰서 올려뒀는데 혹시 연습하신 것들을 혼자 하려면 잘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해놓은 영상을 틀어놓고 같이 맞춰보시라고 올려놓은 영상들이니까 제목을 치시면 여러 곡들이 올라와 있어요. 그걸 참고하셔서 좋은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